군수열이 나타났습니다. 수들을 배열하는 규칙을 봤더니 항상 위쪽 수에 두 갈래 줄이 뻗쳐서 그 가지 끝에 수들이 한 개씩 늘어서 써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, 군수열인데 항수의 규칙이 이렇다. 이거 하나지. 그 다음에는 두 개 달리네. 그 다음은 네 개 달리네. 아, 그 다음은 여덟 개 달리겠네. 그지? 요 끝에 어, 팔, 구, 여기 두 개, 십, 십일, 십이, 십삼에 십사에 십오. 그러면 당연히 여기는 십육부터 시작되는 네, 열여섯 개가 달리는 게임. 그렇게 봤더니 문제가 너무 쉬워. 오백이십이 어디냐? 오백이십이라는 수의 위치를 찾아라 이랬는데 두 가지 각도에서 생각해봅니다. 지금도 좀 센스 있는 친구는 이렇게 봤을 때 샥 이렇게. 아, 이의 빵승, 이의 빵승, 이의 일승, 이의 이승, 이의 이승, 이의 삼승, 이의 사승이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N군의 첫 장, 첫째 항이 이의 n 빼기 일승이 옵니다. 이렇게. 오백이십을 딱 보는 순간에 얘는 오백십이에다가 몇 더한 거야 이게? 팔을 더한 값과 같아. 이 말이지, 그지? 그러면 당장에 오백십이라고 하는 이 수가 몇 군에 있느냐? 오백십이는 이의 거듭제곱 중에 이의 구제곱이니까 아, 얘가 구가 된대. 그러니까 아, 십 군에 있겠네. 그치? 십 군의 첫째 항이 오백십이가 되고 요놈으로부터 팔을 더했다는 말이 일씩 더해 나가면 몇 칸? 여덟 칸을 갔으니까, 그치? 오백십이에 팔을 더한 오백이십이라는 수는 여기서 치면 여덟 칸, 그러니까 아홉 번째 수가 되겠습니다. 이 말이지? 그러니까 십 행 구 열. 그래서 구하는 정답 십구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또 풀어볼 수 있겠지? 개수 센다. 한 개, 두 개, 네 개, 여덟 개, 열여섯 개 세나가도 아, 오백이십 번째랑 네, 개수가 등비수열이니까 이의 n승 빼기 일, 네, 요놈과를 비교해서 역시나 답을 낼 수 있습니다. 얘 뜻은 뭐지? n군까지의 총 항수가 되겠습니다. 정리시나요? 네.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면 구승해서 오백십이, 네, 빼기 일, 오백십일, 맞아요? 구군까지의 총 항수가 오백십일 개. 거기서 여기 가자면 십 군으로 가야 되고 거기 아홉 번째입니다 해서 십 군 구 번째 항입니다. 라고 느껴도 좋다. 되지? 삼십육 번 갑니다. 삼십육 번.